안녕하세요. 테마주 트레이딩에 최적화된 인공지능 종목 발굴 타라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 주식사관학교 진행의 MTNW 김도기 어드바이저입니다. 주식사관학교를 통해 종목 선정 방법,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그리고 손절매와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방송 내용과 MTN 타라 시스템이 시청자분들의 주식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주식사관학교 노란톡 참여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백 원의 이용료가 있는 샵 공구팔팔로 타라 김도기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휴대폰으로 하단 자막에 있는 큐알코드를 찍으시고 참여코드 칠칠칠칠 입력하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주식사관학교 강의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첫날 강의를 어, 의미 있는 천냥봉, 종목 발굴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의미 있는 천냥봉 찾는 방법. 첫 번째, 이슈가 있는 주식. 두 번째, 거래대금이 계속 터지는지 보자. 세 번째, 돌파가 나오는 종목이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의미 있는 천냥봉 찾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아, 두 번째로 매수 타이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 타이밍은 크게 세 가지로 어, 분류를 했는데요. 첫 번째, 시가에서 어, 첫 번째 가격 저항선을 돌파하기 전에 잡자. 두 번째, 이평선 위에 있을 때는 N자, W자, N패턴, W 패턴에서 타이밍을 잡자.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십이평선 아래에 주가가 위치하고 있을 때는 W 패턴, 전저점을 깨지 않는 W 패턴에서 타이밍을 잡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하시죠? 자, 그리고 간단하게 용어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 계속해서 반복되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어, 가격 저항선, 가격 저항선과 가격 지지선으로 우리가 활용하는 영이 연속해서 붙는 가격대 말씀드렸습니다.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뭐 지수 이천, 삼천 이런 영이 연속으로 붙는 가격대, 이거를 우리가 가격 저항선과 지지선이라고 얘기를 하고 심리적인 저항선과 지지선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익 실현 매도 타이밍, 이제 우리 매수 타이밍까지 알아봤고 어떻게 매도 타이밍을 잡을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는 시간 갖겠는데요. 아, 매도할 때는 분할 매도와 전체 매도하는 조건을 두 가지를 나눠 가지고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분할 매도하냐면, 첫 번째는 우리가 아까 가격 저항선에 대해서 배웠죠? 예를 들어서 뭐 육천 원, 오천 원 이런 가격 저항선이 있고, 그거를 보통 우리가 목표가로 설정을 많이 합니다. 그런 가격 저항선에서 그걸 돌파하게 되면 그 시점에서 분할 매도를 좀 하자. 두 번째 분할 매도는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다 갑자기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시가 대비해서 십 퍼센트 움직이면 정적 브이아이, 우리가 브이아이라고 얘기하는 변동성 완화 장치 브이아이가 걸렸을 때, 그럴 때를 이용해서 분할 매도하자. 이렇게 두 가지 분할 매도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겠고요. 어떤 상황에서 좀 전체를 매도해야 되냐? 아, 우리가 이게 좀 장기 투자가 아니고 단기 매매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오면 내가 가지고 있던 전체 물량을 매도해 주는 게 좋겠다. 첫 번째는 우리가 분봉상에서 중요한 기준이죠. 이십이평선, 절대 기준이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이십이평선을 이탈하게 되면 전체 물량을 매도하자가 되겠고요. 두 번째 전체 물량 매도는 첫 번째 내가 이십이평선 이탈했을 때 다 매도했는데 이십이평선 아래서 전저점을 기준으로 다시 더블유 패턴이 나올 걸 예상하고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혹은 이십이평이 깼는데 아직 다 매도 못한 물량이 남아있다고 하면 그럼 최종적으로는 어디까지 봐야 되느냐? 이십이평선 아래에 있던 저점, 즉 전저점을 깨게 되면, 그렇게 되면 추세가 하락, 단기 추세가 하락으로 바뀌게 되기 때문에 주식을 가지고 있게 되면 이게 뭐 이익이 사라지거나 아니면 손실이 크게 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전체 물량, 물량을 청산하고 포지션이 없는 상태로 가자. 이렇게 분할 매도 방법 하나, 또 하나는 전체 매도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요거를 가지고 사례를 보면서 어떨 때 내가 분할 매도를 해야 되고 어떨 때 전체 물량을 매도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벽산이라는 종목이고요. 타라 시스템에서 이날 첫날 상한가 가는 날 포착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급등이 나왔던 종목이고요. 어, 오늘 이제 예시로 들 나, 종목 나는 예시로 들 날은 요 날인데요. 사월 십삼일입니다. 요거 이제 우리가 시세의 원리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매집 천냥봉이 나오고 분출 시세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큰 급등이 나오고 나서 여기 도지로 하루 쉰 거를 볼 수가 있죠. 요거를 우리가 휴식 캔들이라고 말씀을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요. 매집, 분출, 휴식이 나온 다음에는 뭐가 나오냐? 우리 급등주 시세의 원리를 딱 말씀드리면 매집, 분출, 휴식 다음에는 재분출과 청산 과정이 나온다. 그래서 십삼 일에 타라 시스템의 돌파에 다시 포착이 됐고요. 이날 포착을 했고 이 앞에 있던 고점을 돌파하면서 또 신고가에 들어가죠. 그럼 이날 어떻게 매매를 했어야 되느냐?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날이 이제 어, 분출과 청산이 같이 나온 날인데요. 우리가 아침에 전날 도지였고 다음날 갭상승 출발했기 때문에 갭상승이 나온 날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갭이 작으면 크게 상관이 없는데 갭이 조금 클 경우에는 시가에 바로 들어가는 거는 위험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좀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음봉을 만드는지 음봉 몸통을 안 만들고 있다가 시가를 돌파하게 되면 우리가 시가 매수 타이밍이 나오고 어디까지 잡을 수 있다? 시가에서 첫 번째 가격 저항선, 첫 번째 가격선 사천육백 원이 되겠네요. 이 사천육백 원 가격 저항선 돌파하기 전까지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하고 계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돌파하고 계속 상승으로 갑니다. 물론 앞에 있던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계속 상승하고 두 번째 이렇게 또 매수 타이밍이 N자로 나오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고 계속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아, 어디에다가 매도를 해야 될 것이냐 라고 한번 생각해 보면요. 올라가고 있는데 저 위에 보니까 오천 원이라는 동그라미가 세 개나 붙는 가격 저항선이 있고 오천 원 위에는 오천 원에는 또 매도 물량이 이십만 주, 삼십만 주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 이 오천 원이 돌파되는 자리에서 나는 매도를 해야 되겠다. 가격 저항선이 돌파되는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가 아니라 뭐라고요? 매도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우리 매수 타이밍은 딱 세 가지밖에 없다고 얘기했죠? 시가 부근, 그다음에 N자 패턴, 이십이 평을 깼을 때는 W인데 이십이 평을 안 깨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런 중요한 가격 저항선을 돌파할 때는 매도를 해주자. 분할 매도. 그리고 다시 N자로 오천 원을 또 매도했던 자리를 또 넘어가서 어디까지 갔냐? 오천백 원 고점까지 돌파했습니다. 또 오천백 원에 보니까 또 십만 주, 이십만 주 대량의 매도 물량이 쌓여 있어요. 그러면 아, 이거 돌파하면 상한가까지 갈 수도 있겠구나. 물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려면 오천백 원 돌파하고 나서 막바로 오천이백 원 상한가까지 가져야 되는데 그런 일이 일어나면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겠죠. 하지만 오천백 원을 돌파하고 바로 고점 백 원, 오천백십 원, 이십 원, 삼십 원에서 매물이 나온다 그러면 거기서 우리가 최고점 부분에서 매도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을 가져가면 되겠다. 그래서 오천 원 돌파할 때 매도, 오천백 원 돌파할 때 매도. 일단 계속 이제 어느 정도 물량을 매도해놓고 나머지 물량을 가지고 있다고 할 때, 자, 다시 한번 오천백 원을 돌파하는 시도가 나왔지만 앞에 고점 갱신은 못하고 빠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또 한번 매도해도 상관없겠지만, 아, 내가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매도를 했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은 혹시 상한가 갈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어떨 때 매도한다? 이평선을 깨고 내려가면 그땐 다 매도하겠다라는 규칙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우리가 여기에서 이십이평선을 살짝 이탈해가지고 저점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저점. 이 저점을 깨냐 안 깨냐. 저점을 깨냐 안 깨냐가 관건이 되겠고, 다시 올라가서 이제 내려올 때 이십이평선을 이미 깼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이평선을 깨는 요 자리에서 전체 매도를 해줘도 되겠고, 아, 여기는 좀 이격도 작고 뭐 십 원, 이십 원 차이밖에 안 나니까 좀 애매하다라고 판단을 했다 그러면 요 저점을 앞에 이십이평선 아래에 있던 저점을 깨면은 요게 깨는 자리가 나왔죠. 그러니까 저점이 낮아지는, 여태까지는 계속 고점을 높이면서 올라왔는데 이 앞에 있던 고점 한번 높이지 못하고 이십이평선 아래에 있던 저점을 깼습니다. 그렇단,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까지는 상승 추세였지만 단기적으로는 저점을 낮췄기 때문에 단기 추세가 하락으로 전환이 됐다. 그럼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다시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높이지 않는 이상은 이 백이십 추세선과 수렴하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근데 만에, 만약 이 백이십 추세선에 수렴해서 그걸 지키지 못하고 또 하락하게 되고 그다음에 시가까지 이탈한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 시가까지 이탈하게 되면 비석형 캔들이 만들어지겠죠, 일봉상에서. 근데 비석형 캔들이 만들어진 것뿐만 아니라 거기서 추가로 하락하게 된다 그러면 우리가 윗꼬리가 크게 달린 역망치형 캔들이 만들어지게 되겠다. 그때까지 이 주식을 안 팔고 가지고 있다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만큼 근 이십 퍼센트 가까이 이익 났던 것들이 제로가 돼버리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 상, 어느 정도 급등이 나왔을 때, 대량 거래가 터지는 가격 저항선을 돌파했을 때 어, 이익 실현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십이평선을 깨면 최종적으로 매도를 해주는데, 거기서 만약에 조금 더 보자, 혹시 저점을 지키고 다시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했지만 그 아래 이평선 아래에 있던 저점까지 깨준다 그러면 전체 매도를 통해 가지고 아, 이익 실현을 마무리해 주는 게 좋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분할 매도와 전체 매도 두 가지 전략 한번 벽산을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메가엠디라는 종목이고요. 메가엠디도 이 십사 일에 타라 시스템에 포착돼서 어, 상한가까지 올라간 종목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왜 예시로 가져왔냐면, 제가 단기 매매, 데이 트레이딩에 대해서 사례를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기 매매에서는 오버나이트를 하지 않습니다. 다만 내가 산 종목이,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상한가 가서 굳이 팔 필요가 없을 때, 그러면 굳이나 상한가에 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오버나이트를 통해서 다음날 추가 이익을 노릴 수가 있게 되겠죠. 저희 단기 매매에서는 어떨 때 오버나이트 한다? 물려서 오버나이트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매수했는데 상한가 갔을 때, 상한가 간 경우에만 내가 오버나이트 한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 이날 어, 순환매가 돌면서 교육 테마 일 등으로 상한가 갔고요. 다음날 보시면 큰 갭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거의 구 퍼센트, 십 퍼센트 갭상승이 나왔는데 보통 그 단기 매매에 능하신 분들은 이걸 뭐 상한가니까 다음날 가져가서 이걸 아침에 잘 정리해서 아주 추가적인 수익, 보너스를 얻는 어, 그런 구간인데, 일반적으로 단기 매매에 능하지 않으신 분들은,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전날 상한가 들어갔던 종목을 다음날, 그러니까 어제 상한가 친 종목을 오늘 아침에 매수하려는 그런 패턴이 있습니다. 그거 굉장히 좀 위험한 전략이고요. 그나마 이제 갭이 좀 작게 나오거나 좀 뭐 그런 다른 움직임이 있으면 괜찮은데 갭이 굉장히 크게 나오는 경우에는 전, 전날 상한가 친 종목을 오늘 거래하는 건 굉장히 위험하다. 요거 말씀드리겠고요. 바로 사례를 통해서 보, 보겠습니다. 이건 분찬트가 되겠고요. 전날 상한가 치고 다음날 갭상승에서 이렇게 큰 갭상승이 나오고 바로 음봉으로 갭을 다 메꾼 이 사례입니다. 전날 잡은 사람이야 갭이 다 메꿔졌다 하더라도 뭐 손실은 없겠지만 이걸 다음날 아침에 따라잡은 분이라고 하면 단 몇 분 만에 십 분도 안 돼서 십 퍼센트 정도 손실이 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뭐 이거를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걸 이제 매도 관점에서 전날 가지고 왔기 때문에 아침에 큰 갭상승이 나오면 매도를 하는데 어디서 매도를 한다? 우리가 좋은 가격 저항선이 있으면 그 기준으로 하면 되겠고요. 아침에 갭이 나온다 그러면 갭을 시가 기준으로 시가 위에서 있으면 굳이 빨리 팔 필요가 없겠죠? 아까 이제 우리가 분할 매도할 때처럼 가격 저항선을 돌파할 때 분할 매도 해주면 되겠고, 그 위에서 이평선 이탈하면 매도해주면 좋은데 갭이 나왔을 경우에, 그것도 크게 나왔을 경우에는 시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가 위로 가면 좀 더 지켜보는데 시가를 깨고 내려온다 그러면 빠르게 이익 실현을 해주는 게 관건이 되겠습니다. 다시 다 매도를 못했다 하고 다시 한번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시가를 다시 이탈하니까 이때는 아, 다 확인하고 매도를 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는, 가지고 넘어온 사람한테는 보너스지만 이거를 다음날 이 종목을 갭이 이렇게 크게 나왔는데 접근하는 거는 잘못하면 폭탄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 종목이 상한가 갈 때 메가엠디거든요. 상한가 갈 때 어떻게 갔고 매도 타이밍이 어디에서 나왔냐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시가 타이밍은 갭상승 나와서 시가 부분에 머물다가 시가를 회복하는 자리, 그리고 첫 번째 가격 저항선을 돌파하기 전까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겠죠? 설령 여기서 타이밍을 잡지 못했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십이평선 위에 머물러 있으니까 N자가 나오는 자리, 그다음에 저점을 안 깨고 다시 N자가 두 번 나오는 W자가 나오는 자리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겠고요.
자, 내가 브이아이가 여기서 이 차 브이아이가 걸렸는데요. 브이아이 걸려서 내가 매도를 하려고 브이아이 기준 가격을 밑으로 깨고 내려가면 내가 매도하겠다. 이렇게 계획을 잡고 있는데 브이아이 풀리자마자 큰 상승이 나오고 일 분 후에 바로 상한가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렇다면 팔 자리가 없었잖아요. 그렇죠? 팔 자리가 없는데 굳이 팔 필요는 없을 거고, 이걸 내가 오버나이트해서 다음날 시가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자, 비슷하게 디엔씨 미디어가 십삼 일에 역시 타라 시스템에 포착이 돼서 상한가에 들어갔고 십사 일에 급등이 나왔다가 이렇게 비석에서 영망치 캔들을 만들고 끝났습니다. 요거 타이밍을 어떻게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엔씨 미디어는 아까 그 메가엠디하고는 다르게 갭이, 갭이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전날 상한가 친 종목인데 갭이 크게 나오지 않았으니까 너무 빨리 매도하는 것보다는 추가적인 상승을 좀 기다려 볼 수가 있겠고, 어, 물론 다음날 접근하는 사람들도 갭이 크지 않으면 매수 타이밍을 노려볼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어디에서 매도하느냐? 시가에 뭐 일부 매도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잠시 기다렸다 보니까 급등이 나오죠. 이렇게 급등하면서 어디? 우리가 가격 저항선이라고 얘기하는 이 동그라미가 연속으로 여러 개가 붙는 육만 원이라는 가격 저항선이 있습니다. 이 육만 원 가격 저항선을 돌파할 때 내가 매도 준비를 하고 있다가 아, 이제 돌파하고 매물이 나오면 매도해야 되겠다. 또 그런데 그 시점에서 브이아이까지 같이 걸렸습니다. 브이아이 걸려서 브이아이 걸린 가격 기준가를 내가 이탈하게 되면 매도하겠다. 그 요 자리가 역시 육만 원이 같이 겹치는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아, 육만 원 위에서는 뭐 많은 물량을 좀 덜어내면 좋겠고, 아, 이게 혹시나 뭐 일시적으로 육만 천구백 원까지 갔는데, 아, 이거 추가적으로 더 갈 수도 모르니까 좀 더 기다려보자. 나머지 물량으로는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더 지켜보자라는 계획을 세웠다고 하면 전체 어디서 털어줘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게 브이아이 걸려 육만 천구백 원까지 갔다가 이제 조정을 받으면서 내려오는데 이십이평선을 안 깨고 이렇게 다시 올라가게 되면 우리가 N자 어, 다시 타이밍이 나올 텐데 N자 타이밍이 나오지 않고 어떻게 됐습니까? 이십이평선을 여기서 깨버렸습니다. 자, 이십이평선을 깼으니까 깨고 나서 뭐 저점을 하나 찍은 것도 아니고 바로 시가까지 깨고 내려왔어요. 자, 이게 무슨 캔들이 되나요? 그러면 아침에 갭상승 나와서 추가적인 분출 시세가 났다가 이평선, 이십이평선을 이탈해가지고 시가까지 깨고 내려왔으니까 우리가 시세의 원리로 얘기하면 전날 첫양봉에서 매집이 나왔고 두 번째 날 분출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탈하면서 계속 여기서부터는 청산이다. 그동안에 매집해놓은 물량을 청산하는 시세가 나오기 때문에 이걸 크게 캔들로 보면 어떻게 된다?
들었다가 빠지면서 비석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시가를 이탈해서도 반등이 안 나오죠. 계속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니까 이게 영망치 캔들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냥봉 나오고 나서 두 번째 날 이런 이평선 이탈해서 시가까지 이탈한다. 그럼 이 종목을 매매를 하면 안 됩니다. 왜? 비석이 만들어지고 영망치가 만들어지니까. 비석에 깔려서 내가 이름을 새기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비석 캔들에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너무 큰 욕심 내지 마시고 가격 저항선 돌파했을 때 좀 많이 매도를 해주고 이평선을 이탈하면 다 털고 나가자. 이게 단기 매매의 매도 전략이 되겠습니다. 자, 어, 흥구석유 사례를 또 준비해 봤는데요. 흥구석유 보시면 아침에 갭상승 나와서 쭉 횡보하다가 이게 시가에서 첫 번째 가격 저항선 돌파하기 전에 타이밍이 하나 나오죠. 그 다음에 역시 N자 두 번 나오는 이십이평선 위에서 N자 두 번 나오는 더블 타이밍에서 우리가 매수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시면 바로 브이아이가 걸린 자리가 팔천백삼십 원입니다. 내가 브이아이 걸려가지고 브이아이 걸린 가격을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거기서 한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분할 매도 해주려고 했는데 브이아이 풀리고 나서 그냥 상승이 나오니까 굳이나 빨리 팔 필요가 없겠죠. 굳이나 빨리 팔 필요 없고 그 위에 이제 뭐 팔천오백 원, 팔천육백 원 이런 가격 저항선이 있을 때 그 가격 저항선 돌파하는 자리에서 매도를 해주면, 분할 매도 해주면 조금 더 좋은 가격에서 매도를 해줄 수 있겠다. 이렇게 가격 저항선 돌파할 때마다 내가 분할 매도를 해줬고, 그다음에 나머지 물량을 아, 이 정도 내가 좋은 가격에서 매도를 했기 때문에 혹시나 상한가를 갈 수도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했다고 하면 좀 기다려볼 수 있겠죠. 나머지 물량으로. 자, 그래서 이십이 평 이탈하면 매도하려고 했는데 이십이 평선이 좀 애매하게 이렇게 걸쳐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평선을 여기서 이탈했는데 아, 여기서 매도하기 조금 애매했다. 이평선과 저점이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요. 그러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이평선 아래 저점을 확인하면, 깨면 이때 최종적으로 매도하자라고 계획을 세울 수도 있고, 여기에 이제 이격이 좀 크다라고 하면 이렇게 저점이 하나 만들어진 이격이 크다 그러면 이십이 평선에 다시 부딪히고 이탈할 때 여기서 커트를 해줘서 이 저점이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를 확인해도 되겠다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 여기서 깼는데 바로 백이십이 평선까지 가지 않고 한 번 더 저점을 만들고 들어왔다가 이 고점 때까지 못 가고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서 다시 이십이 평을 이탈하죠. 이런 데서는 역시 한 번 더 가려고 시도했지만 다시 고점을 못 높이고 추세를 이탈하니까 반드시 매도해줘야 되겠다. 이거를 우리가 조금 더 큰 차트를 보시면 우리가 좀 이제 일 분봉에서만 본 게 너무 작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시간이 지나서 한 열 시 이후부터는 뭐 삼 분봉을 많이 참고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까 일 분봉에서 봤던 자리가 두 번째 이탈했던 자리가 여기가 되겠습니다. 일 분봉에서 올라갔다가 고점 갱신 못하고 잘린 자리. 근데 삼 분봉에서는 조금 크니까 조금 더 있다가 이십이 평선을 여기서 이탈하죠.
그래서 삼, 삼 분봉으로 봐도 이십이 평 이탈할 때 전체 매도 해준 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적으로 시가 라인대까지 내려가 버렸기 때문에 백이십 평 추세 깨고 시가 라인대까지 내버렸기 때문에 아, 매도 잘했다. 좋은 가격에 매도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이거 잘 보십시오. 이 고점에서 이평선 이탈했을 때, 이평선 이탈했을 때 이만큼 빠져서 한 파동을 만들었습니다. 이만큼 빠져서 한 파동 만들고 저점을 여기서 또 이탈하죠? 그러면 이 추세선 이 라인대까지 오는 게 이 단기 추세 전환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미련을 가지고선 계속 할 필요가 없고, 그죠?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고 이거를 갖다가 매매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 다른 사례로 어보브 반도체가 어제 사례입니다. 어제, 어제 돌파 신호가 나와서 어제도 상한가까지 갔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어떻게 매매했어야 되고 어디에서 매도를 했어야 되는지 한번 사례를 보겠습니다. 자, 갭상승이 나왔으니까 좀 지켜봐야 되겠죠? 갭상승 나와서 음봉인지 양봉인지 보는데 음봉으로 몸통을 안 만들고 있다가 돌파가 나와요. 그러니까 시가 타이밍이 나오고 시가에서 첫 번째 가격 저항선을 돌파하기 전에 잡아주는 게 포인트가 되는데 각, 그 돌파하고 나서 한 번 더 여기 N자 타이밍이 나온 거 보실 수 있고요. 여기서 W자 타이밍이 나오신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매도를 어디서 해주냐? 여기가 브이아이 나온 자리입니다. 브이아이. 브이아이 매도 자리. 그 다음에 돌파해서 매도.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어디에서 매도? 이십이 평선을 이탈하면 다 매도하자가 되겠어요. 그리고 나서 다 매도하고 나서 다시 한번 저점을 안 낮추고 들어가게 되면 여기서 이제 매수한 게 상한가까지 간 타이밍이 되겠죠. 상한가에 안착했다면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는데요. 상한가 이탈하면 꼭 매도를 통해 가지고 매물 정리를 해줘야 되겠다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거는 매도 타이밍인데요. 매도 타이밍을 분할 매도하는 방법과 전체 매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도 말씀드리면 가격 저항선 돌파할 때, 그 다음에 브이아이가 걸렸을 때 분할 매도 해주자. 전체 매도는 일 분봉이든 삼 분봉이든 내가 보는 기준봉이 있다 그러면 이십이 평 이탈할 때는 꼭 전체 매도를 해주자. 다시 한번 타이밍을 잡았다 하더라도 이십이 평선 아래 저점을 깬다고 하면 전체 매도해줘서 거기에 대한 매매를 끝내자라가 말, 되겠습니다. 자, 또 자료는 또 많이 준비했는데 시간상으로는 또 다 못했네요. 아, 다음에 더 좋은 자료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